안녕하세요. 오늘 십시일반 얘기 세 번째 시간이네요. 아, 그, 아, 당신은 뭐가 있나 본데, 그러니까 뭐 주랜 얘기만 자꾸 하는데, 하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어떤 사람이 말입니다. 열심히 살았어요. 아주 그 참 부지런하게 살았어요. 근데 이상하게 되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현자한테 찾아갔대요. 선생님, 아, 나는 말이요, 열심히 살았습니다. 부지런히 살았습니다. 근데 하는 것마다 이게 안 되고 어렵고 힘들고 왜 이렇게 안 됩니까? 그러니까 당신은 베풀면서 산 일이 없잖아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 베풀기는, 아, 내가 지금 당장 죽겠는데 뭘 베푼답니까? 아, 그런 소리 하지 말게. 당신 팔자가 고쳐지려면 지금부터 베풀면서 살게. 반드시 당, 당신이 잘 될 걸때. 이런 이거 현자의 말을 들었습니다. 아니, 뭐를 베푸니까 아무것도 없어도 베풀 것이 여덟 가지나 된다네 그러는 거예요. 뭡니까? 첫째, 화안시라. 얼굴에 밝은 미소를 띠고 부드럽게 정답게 남을 대하는 것이 이게 베푸는 거라 이게요. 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누구 보면 째려보지는 않습니까? 응? 얼굴에 화색을 띠고 부드럽고 정다운 말로 남을 대해주는 거, 이거 다 이거 베푸는 겁니다. 나눈 겁니다. 그 이제부터 누구 볼 때 의심 먼저 하지 말고, 그죠? 기쁨으로. 우리 표정이 없어요. 전철을 타보세요. 어쩌면 이렇게 무표정합니까? 사람이 눈이 마주치면 눈인사도 하고 목례라도 하고 말이요. 응? 제가 아파트에 살면서 오늘도 말입니다. 마트를 갔어요. 마트. 근데 어린이들이 하나를 보고 인사를 하면서 이거 잡수실래요? 그러면서 이 과자를 주는 거예요. 야, 이게 뭐냐? 그러니까 아, 오늘 어, 어, 이렇게 예, 선물을 받는데 마트에서 그 선물 받아서 많다고 하나를 날 주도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왜 그러냐? 가만히 집에 오면 생각했어요. 제가 누굴까? 아, 우리 동네 사는 아이구나. 그러니까 서로 볼 때 미소로 대고, 어, 이렇게 안면 있게 지내니까, 아이, 과자도 생기더란 말입니다. 화안시, 밝은 얼굴로 아름다운 눈빛으로 남을 대하자. 눈웃음이라도 쳐주자. 이게. 이게 베푸는 거라 이게. 두 번째, 언시라고 있어요. 언시. 언시라는 말은 그저 공손하고 부드러운 말로 남을 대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남을 대접하는 거예요. 꼭 우리는 뭐 누구 대접한다면 꼭 돈 드리는 거, 물건 주는 거, 뭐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말로도 우리는 보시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보시. 응? 베풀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말을 부드럽게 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좋은 걸만 골라 먹지 않습니까? 반찬을 먹을 때 그건 좋은 걸 먹었으면 말도 좋은 말만 골라서 합시다. 그래서 말을 공손하게, 응? 부드러운 말, 응? 그래, 사랑의 말, 위로의 말, 격려의 말, 칭찬의 말, 긍정적인 말, 양보하는 그런 말, 그런 부드러운 말로 남을 대하는 거, 이거, 이거 굉장한 우리, 예, 보시가 되는 거예요. 베풀미 되는 거예요. 나눔이 되는 거예요. 또 세 번째, 심시. 무슨 말이냐? 오늘 우리는 착하고 어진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자 하는 거예요. 착하고 어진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자. 그러면 자비심을 베풀자 이게죠. 어? 그래서 착하고 어진 마음으로 대할 때 그 상대편의 마음이 열립니다. 또 네 번째, 안시, 안신. 부드럽고 편안한 호의의 눈으로 사람을 바라보자. 이 눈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눈을 무기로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뭐요? 눈 총질하는 거죠. 눈 총질 째려보는 거지요. 음, 깔보는 거지요. 이런 눈빛으로 보지 마세요. 정말로 부드러운 눈빛, 음? 어? 눈웃음도 칠 줄 알고, 눈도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 상대편의 눈을 보세요. 째려보는가? 어? 어떻게 보는가? 안시, 부드럽고 편안한 호의적인 눈빛으로 남을 대하자. 또 있어요. 몸으로 할 수 있는가? 그지요? 아니, 니 아까에 물건을 많이 싣고 비타로 올라갈 때 뒤에서 그저 국민학교 한 일, 이 학년짜리 애들이라도 이렇게 밀어주면요 훨씬 좋더라니까요. 하, 그거, 요거 살짝 거들어주는 게 엄청 좋습니다. 버스 탈 때 누가 이렇게 무거운 할머니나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무거운 짐을 들으면 살짝 들어주는 거, 그거 큰 힘 들지 않잖아요. 저는 거나 종종 이 여기 시장통 같은 데 가든지 어디 가면 연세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무겁게 하면 반드시 들어다 드립니다. 할머니 어디까지 가세요? 네, 들어다 드릴게요. 아이고 미안해서 어쩌나 그래. 뭐 근데 어떤 사람은 또 그걸 또 안 주더라고요. 왜? 갖고 도망갈까 봐. <laughs> 세상이 참 이렇게 불신사회가 돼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몸으로 할 수 있는 거, 커들어주는 거 조금만 더 이렇게 해주면 그 사람도 좋고 베풀면서 이렇게 봉사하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몸가짐이나 어? 뭐 이런 태도를 잘해서 이렇게 남을 이렇게 내 몸이 할 수 있는 거 들어줄 수 있고 끌어줄 수 있고 밀어줄 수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음? 안시, 에? 신시, 몸으로 하는 거, 신시. 그 다음 얼마든지 또 남을 베풀 수 있대요. 이건 좌시라 합니다. 좌시. 남에게 양보하는 자리. 그저 좋은 자리만 차지하려고 양보하는 자. 남을 배려하면서 자리를 앉아요. 어디 모임에 가면 그저 좋은 자리 차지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 조금 좀 한 자리 밑에, 예, 양보하는 마음. 이건 차에 같은 데서도 요, 요즘은 버스에 사는 손님들이 별로 많지 않지만 좀 이 노약자 또 이렇게 임신부 이런 분들이 있으면 얼른 자리를 양보해 주는 거, 이것도 큰 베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어, 아무것도 없어도 베풀며 살자 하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얘기해요. 고맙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